짜잔.
엄마,
응?
이기는 지하우 더우지요?
공룡 좋아?
어.
짜잔! 이거 뭐야? 아가 줄까?
안 돼.
누구 거야?
그, 안 돼.
신어볼 거야?
나 먹고야. 이거는, 어?
누가 줬어? 누가 줬어?
더 날 찍어.
준이 말 잘 들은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사줬어?
아까는?
응? 아가는 없지? 어때? 마음에 들어?
어.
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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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엄마, 귀여워.
귀여워?
엄마, 귀여워.
누구 그려져 있어?
어?
누가 그려져 있어?
아, 귀여워. 저는 어디대?
앙킬로사우루스?
어.
찾아봐봐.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. 다음에 또 오세요 이러지.
다음에 또 보세요.
안녕.
안녕.
빼빼.
빠이빠이.